띠용. 오재미TV 쇼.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재미TV의, 예, 오재미입니다. 아, 야, 얼마 전에 엄청 추웠죠? 아, 막, 제가 지금, 코가 좀 맹맹하고 목소리가 좀 이상합니다. 예. 이해를 해 주십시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예, 복 많이 받으셨죠? 예, 복 많이 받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재미의 이 복을 그냥 팍팍팍 드렸기 때문에, 예. 하여튼 뭐, 저는 지금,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는 바람에, 감기가 좀 독하게 걸렸습니다. 예. 아, 코로나는 아니고요. <laughs> 예. 아, 목하고 코 감기인데, 좀 맹맹한 소리가 나더라도, 예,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면서, 이제 방송이 이제 나간 오늘은 아마 좀, 2월이 됐으니까 아마 좀, 따뜻한 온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오늘은, <clears throat> 인천을 좀 벗어났습니다. 약간, 약간 벗어났습니다. 예. 부천입니다. 부천. 예, 부천, 상동에 자리 잡고 있는, 예, 여기가 이제, 홈, 뭐시기? 예, 홈 플러스 해도 돼요? 예, 예, 플러스입니다. 예, 홈 마이너스가 아니고, 홈 플러스의 3층에 자리 잡고 있는, 예, 한 식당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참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너무 이쁩니다. 3층에 이제 식당가에 자리 잡고 있는, 예, 마루소라는 그런, 업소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 마루소는요, 우리 참 넓네요. 조그마지 않고요. 아주 넓습니다. 여기 좀 음식이 참 맛있는 음식이 많은데, 몇 가지를 좀 소개하는 시간을 그렇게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참 아쉽게도 이게 없습니다. 예. 술은 전혀 팔지 않는 곳이고요. 메뉴가 아주 다양합니다. 여기는 이제, 마루소바, 예, 마루소바라는 아시죠? 예, 메밀소바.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딱 찍어보니까, 마루소바 있고요. 예, 물론 기본으로, 통만두 있고, 막국수, 예, 비빔막국수, 백합, 조개 중에 조개, 왕조개, 진짜 최고의 조개죠. 백합. 맨날 바지락 이런 것만 처먹다가 백합 보니까 흥분되네. 하여튼 조개 소리만 나오면 그냥, 하여튼 백합 칼국수, 그리고 기본으로 이제 통만두가 이렇게 메뉴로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그 메밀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이제 강원도 가면은 항상 그 메밀 막국수를 먹고 오긴 합니다만은 아직 소개를 한 번도 못 해드렸어요. 여기는 이제 메밀 막국수도 있지만, 예, 메밀, 마루소에 있는 소바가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아, 많이 좀 왕림 하셔서, 예, 마루소에 오셔가지고, 예, 여기 뭐 쇼핑하시고, 예, 홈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홈 플러스에 오셔가지고, 예, 쇼핑하시면서 3층에 올라오셔서, 예, 맛있는, 예, 음식을 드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소바를 좋아합니다. 마루소바를 좋아하고, 통만두. 아, 좀 젊었을 때는 통만두 진짜 한 7판 정도 먹었습니다. 7판 정도 먹었는데, 아, 요즘은 이제, 고스톱판에 이제, 거기를 이제 들어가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이제, <laughs> 예, 판 모밀국수를 참 좋아합니다. 자, 통만두 역시 엄청 좋아합니다. 예, 통만두하고, 예, 일단 메밀 막국수, 예, 그리고, 메밀 소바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루소. 야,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 같기도 하고, 마루소. 아, 말아서, 이렇게 찍어서 말아가지고 먹어서 마루소인가? 하여튼, 와서, 음식을, 마루소! 그러면, 예, 말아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 예, 주문, 예? 할 줄 아냐고? 이 씨부랄. 아, 이런 건 못하냐? 기본이지. 아무리 내가 멍청해 보여도. 자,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소바. 자, 그리고, 아, 통만두. 딱 하고, 이거 누르는 거 맞죠? 장바구니? 자, 여기 해가지고 주문 금액이 나오고 주문을 눌렀습니다. 자, 주문한 건가? 된 건가? 안 되잖아, 이씨. 아, 됐습니다. 예, 띵동 소리 났습니다. 아, 예, 일단, 이 마루소, 홈플러스 3층에 자리 잡고 있는 식당가, 예, 마루소에서 제가 일단 기본으로, 예, 마루소바하고 통만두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예. 아, 기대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음식이 나오기 전에 딱 보니까 이 인테리어를 한번 먹고 들어갑니다. 예. 아, 에피타이저로 인테리어를 구경을 하시고, 아, 너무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아, 역시 이제, 음식당은 이렇게 좀 깨끗하고 그런 맛이 있어야 되죠. 예. 잠시 후에 음식이 나옵니다. 예.
예, 아, 통만두하고, 예, 소바를 시켰습니다, 제가. 아, 이제 기대가 됩니다. 아, 전 원체 제가 소바하고 만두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마루소, 마루소, 예. 그리고 주문을 하실 때, 이제 최첨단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요거만 이제, 터치를 하시면은, 예, 음식을 바로 주문하실 수 있고요. 아, 마루소, 아까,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제가 생각이 탁 났습니다. 아, 누구냐? 뭐가 오냐? 뭐가 오는데요? 이야, 전 자동으로, 이거 만져도 되나? 이게 순놈이요, 암놈이요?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이 암놈이면 잘못 터치하면 또 성희롱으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이고, 아, 예. 이거 제가 꺼내 먹어야 되죠? 자, 통만두가 이렇게 왔고, 아, 아이씨, 직원 하나 두지, 씨. 자, 음식을 받았습니다. 아이, 고마워. 아유, thank you. 아유, 여기가 엉덩이야? 뭐야? 어디야? 어디가 엉덩이야? 아유, 좋다야, 감촉. 하여튼. 자, 음식이 왔습니다. 일단 통만두가 왔는데요. 예. 아, 연장이 안 왔습니다. 연장이. 예. 연장을 좀, 예. 연장이 서랍 어디 있나? 없지. 자, 아, 여기, 아, 서랍이 있군요. 예. 가. 안녕. 또 봐, 또 봐. 만두, 통만두입니다. 통만두. 아, 여기는 이제, 만두 소가, 뭐, 부추. 이게 뭐, 소를 한번, 자, 딱 보니까 부추, 파, 예, 고기, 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피가 부드러워요. 입에 딱 들어가면 싹 없어져.
그때만 떠올라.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네게 빠져버렸어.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